아버지한테 맞고 크거나 아버지가 나를 챙겨준 게 없다. 그 시어머니도 똑같은 거예요. 뭐 어떻게 하면 되냐? 일 년에 두 번 보면 돼요. 추석 때 한 번, 설날에 한 번, 오전만 이러시면. 근데 어릴 때 아버지한테 굉장히 귀여움을 받은 사람은 시어머니인데 그렇게 귀여워해줘요. 왜 그러냐? 똑같은 글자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덕이 없으면 시어머니 덕이 없는 겁니다. 아우, 나는 잘할 때 아버지 덕이 별로 없었는데 그럼 시어머니 덕이 별로 없어요. 뭐 어떻게 하냐? 떨어져 사는 게 나아. 시어머니가 옆 동네 이사 왔다. 빨리 이사 가면 됩니다. 빨리 이사. 무, 물을 필요도 없어. 묻는 시간에 부동산에 연락해야 돼요. 네, 사실. 편재 정재가 돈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편재 정재가 너무 많은 사람이 있어요.
좋은 거 아니에요? 아, 많은 건 아니에요?
많으면 안 좋다 그랬죠?
아,
많으면 편재 정재가 많은 사람은 사업을 하면 안 돼요.
음,
그런 사람은 직장에 가만히 있어야 돼. 근데 꼭 사업을 해서 망합니다. 저기
누구요?
중국진이
그 저기 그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룰라! 누구요? 룰라 아니에요? 룰라 그 나라?
내, 내 언니의 남편 뭐라 그러지?
아, 음,
아, 제도?
제부.
음.
제부 사제가 그러세요.
아, 그래요?
왜?
현대정제 많아.
많아요?
예, 천재 정재가 많아요.
어,
사업하면
그럼 사업을 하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럼 돈을 언제 버냐?
음,
비거분 때 벌어요. 그래서 그 비거분이 딱 끝나면은 안 벌어요. 못 벌려요.
어, 어, 어.
그걸 제가 얘기해 준 적이 있거든요. 비거분이 끝날 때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된다. 그렇게 됐습니다.
기업이 돈이, 아, 기업이,
아니, 재성이 많으면, 만약에 여기 보세요.
음, 기업이 끝날 때, 끝날 때라 그랬죠.
여기, 여기 불이, 불이 많아요.
네,
불이 많으면 물이 어떻게 돼요? 도움이 되죠.
네.
그 불이 많을 때는 재성이 많을 때란 말이에요. 물한테는. 그럼 물이 운이 오면 그때 돈을 버는 거예요. 어, 그건 나중에 차차 하겠습니다. 하여튼 요런 뜻이 있다.
음,
아, 그러면은 자기 태어난 대로 사는 거예요. 여 편인 인수가 정인이거든요. 여기 공부 학문이라 그랬잖아요. 종교 철학. 여기 인성이 없으면 어머니랑 공부랑 인연이 작은 거예요. 금운이 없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선생님 이때 되게 잘 돼요.
어, 남은 좋은 운이
네, 말년운이. 근데 요때는 어려워요.
어, 어,
왜냐면 토가 많은데 토가 또 왔단 말이에요. 어려워요. 어렵다.
지나면 선생님?
좋은 운이
그렇죠. 그러니까 요때는 종교 철학다고 기도를 많이 하셔요.
이거, 이거, 무조, 이거, 그건 무조건 돈 아니에요?
아, 이분한테는 돈이 아니죠. 인성, 네.
이번엔 공부.
공부. 그러니까 요때는 학문으로, 그러니까 선생님 이 공부를 해서 이때 피는 거예요. 이때도 피고.
음,
그리고 여기 선생님도요, 이렇게 좀 사주가 편중돼 있잖아요.
음, 음,
꼭 종교를 가지셔야 돼요. 그럼 물이 없잖아요. 그럼 물 떠놓는 종교를 하셔야 돼요.
음.
조상한테 잘하고.
물 떠놓는 종교.
자, 여기 보세요. 자, 비견겁재는 뭐냐? 비견은, 비견겁재는 독립과 투쟁이에요. 이걸 꼭 아셔야 돼. 일간과 일지가 같은 오행인 사람들이 있어요. 여자가.
응?
일간과 일지, 일간 일지잖아요. 같은 오행이잖아요. 빨간색으로. 이런 사람들 써놓으세요. 부부관계가 불화해요.
응?
어, 빨간 오행이?
일간 이거
그러니까 일간과 일지, 이거
물끼리.
연간, 월간, 일간.
일간과 이 아 이거랑 이거랑 글씨가 똑같아요?
예, 오행이 똑같을 때.
음, 오행이 같을 때.
어.
화, 화, 수, 수, 목, 목, 금, 오행이 똑같, 같잖아요.
아, 그거 같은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써놓으세요. 일간과 일지가 비견겁재로 됐을 때는 뭐예요? 오행이 똑같을 때란 말이에요.
일간과 일간.
일간과 일지가 비견겁재로 된 거. 즉 오행이 똑같을 때는요, 여자가 그러면 부부간에 불화해요.
음.
써놓으세요. 되게 중요한 거예요. 며느리들이 또 꼭 해야죠. 일간과 일지가 오행이 똑같으면 부부간에 불화합니다. 이거 비견겁재로 오행이 똑같잖아요.
좀 불안해요.
일지가
부부간에 불화한다고요.
예?
그러니까 부부 사이가 안 좋다고요.
불화.
그러니까 불안해.
예, 불안이 아니라 불화, 화합하지 못한다.
어.
이유가 있어요.
맞아. 화가 안
예, 이유가 있어요.
부부간에 뭐라고? 부부간에 안 좋다고?
불화.
예, 화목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불화.
여기가 남편 자리예요, 일지가.
아.
남편을 친구처럼 봐. 그러니까 뭐야, 남편을, 우리 정통 한국 사회에서 남편은 친구가 아니잖아요. 근데 남편이 친구처럼 본다는 건 뭐냐면 남편이 받아들이기에는 무시하는 것 같아. 이거죠. 근데 되게 합리적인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남자가 빨래하고 밥할 수 있지. 여자가 들어오면 남자가 물 떠다주고 남자가 알아서 길 수도 있는 거지.
친구.
그런 날도 있는 거잖아. 그럼 네가 내 비유 맞출 수 있지. 이런 주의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볼 때는 어이구 내 친구는 이렇게 안 사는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뭐냐면 상대적으로 불만을 갖게 돼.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보 오늘 아우, 피곤한데 좀 뭐 좀 해줘. 그러면 어 시켜 먹어. 당신이 해줬으면 해. 시켜 먹어. 이거 해줘. 나 일하는 거 안 보여? 이렇게 나옵니다. 나도 피곤해. 나도 돈 벌어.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러면 남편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이고 승질스럽구나. <laughs> 이렇게 됩니다. 보세요. 또 겁재는 투쟁, 폭력이잖아요. 이 겁재가 딱 있죠? 성격이 좋은 말로 하면 센 거고요. 나쁜 말로 하면 싸울 때 무서운 여자입니다.
이렇게 욕할 때 보면은 깜짝 놀랄 거예요. 지금은 그냥 이렇게 배우는 과정이니까 아이고 선생님, 교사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남편이나 굉장히 친숙한 사람이다. 근데 내 성질을 똑같다. 예, 그러면 쌍욕이 나갑니다.
어떻게 해야 돼?
엑스엑스하고 막 이 엑스엑스엑스 이 X 막 이렇게 나가요. 왜냐하면 겁재가 폭력적입니다. 고집불통에다가 이기적입니다. 거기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다가 이제 친숙한 사람한테 욕을 한다. 그러면은 처음 그 욕을 듣는 사람들은 눈이 크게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입을 벌어지면서 저런 면이 있었네. 그리고 이제 떨어져 나가죠. 근데 거기서 남아있는 사람은 누구냐? 포기한 사람. <laughs> 이렇게 나죠. 그러니까 밑에 써놓으세요. 이 병오일주, 임자일주, 경신일주, 무서운 여자입니다.
뭐야?
병, 병,
병오, 임자, 임자, 경신, 무서운 여자들이죠.
병호, 임자, 병신.
음. 특히 이제 임자나 병오가 제일 무서운 여자입니다. 물불을 안 가려요.
임자나 병신?
임자나 병오, 무서운 여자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임자일주나 병오일주를 몇 명 안 봤는데, 어, 싸울 때 병오잖아요.
뭐야? 병원에? 나, 나 병원, 나 병원은 아니, 병원에.
병호, 병호, 병호의
그러니까 싸울 때 대단하더라고. 제가 미장원 하는 임자일주 여자를 봤는데요. 키가 작고 되게 입장해요. 남편한테 전화로 쌍욕하는데 대단하더라고요. <laughs> 어, 그거 뭐 세계를 물어보는 게 취미잖아요. 이렇게 딱 보면 이 사람이 왜 저럴까?
남편이 잘못했나 보죠.
예, 잘못했습니다.
그게
예, 잘못해요. 남편이 잘못했으니까. 그러니까 예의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욕할 때 무서운 쌍욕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야 돼.
<laughs> 벌써 이제 사고방식이 틀려요. 이 정도 눌러줘야 돼. <laughs>
그 사람 알죠?
그게 버릇을 들여야 돼.
그래야 그래야 이제 버릇을 고쳐준다.
인체야.
예? 예, 인사 한차요.
인체 알죠?
예?
병호일주예요.
아, 그래요?
<laughs> 자, 보세요. 이런 비견겁재가 많은 사람들은 운동이나 육체노동 쪽으로 잘해요.
음.
왜냐하면 승부욕이 세. 그러니까 여기 선생님은 회사에서 동료랑 딱 붙으면 안 지려고 그래요. 지려고 안 해요. 예, 문제는 남편한테도 안 지려고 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그거를 옛날하고 틀리잖아요.
예, 그거는 이제 나이가 좀 들어서 그런 건데요.
냉정하게 봐야지. 음.
예, 그 성질은 원래 그런 성질이에요. <laughs> 나쁘다는 게 아니야, 아니야. 공부잖아, 공부. 아유. 자, 그래서 식신상관. 여기 선생님이 식신이에요. 여기 식신이 있어요. 그죠? 두 개나 있잖아요.
네.
식신.
예.
여보세요.
와.
식신 뭐냐면, 식신상관은 총명해요. 머리가 좋아요. 그러니까 배우지 못했을 뿐이지 자기가 하는 일에 머리가 좋아요.
어. 아.
이해심이 많아요. 그리고 베푸는 것도 잘하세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사귀면 좋아.
음.
왜냐면 친구한테 잘 베풀어요.
그 다음에 식신상관에 있는 사람이 먹는 거 좋아합니다. 먹는 거 좋아해요. 그러니까 안주 좋은 걸로 딱 해서 유흥적 기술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한가닥 했죠. 마셔라, 부어라, 일로 와라, 네가 오늘 새로운 애구나. 이렇게 합니다. 상관은, 식신상관은 써놓으세요. 말을 잘해요.
네?
말을 잘해요.
음.
식신상관은 말을 잘하는데 상관은 김구라예요.
응?
상관은 김구라.
상관.
까는 듯이 말하는 건 잘해요.
상관이 공부라고?
비판.
예, 김구라 까는 듯이 말을 해요.
음.
그러니까 얘는 말이 좋은데 까는 듯이 말을 해요. 예를 들면 이거죠.
까는 거야.
이거. 아우, 쟤는 저게 잘못이야. 쟤는 왜 저딴 식으로 하니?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말을.
그러니까 까는 걸 잘해, 상관은.
아.
근데 얘기를 들으면 그럴듯해. 그러니까 식신상관인 사람들이 까는 말을 하면 그럴듯해요. 손가락 보세요. 새끼손가락.
어, 저 오른손 왼손이요?
아무나 보세요. 새끼손가락이 긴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를 넘어서는 사람.
어, 안 길어요.
여기가 넘어서는 사람.
안 길어.
여기 둘째 마디를 넘어서는 사람.
길어, 길어, 길어.
길어 길어 엄청 길어.
갈라져서
길어.
그렇죠.
길어, 길어.
넘어서 여기 여기를 넘어섰잖아요.
길어. 어, 길어.
넘어섰잖아.
예.
예, 이런 사람은 말을 잘한다니까.
어.
여기 넘어 저도 넘어섰잖아요.
예.
말을 하면 그럴듯해.
봐봐.
이런 사람들은 말로 먹고 살아.
그래.
우와, 진짜.
이런 사람 말로 먹고 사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보세요.
신기하다.
선생님 보세요.
저는 짧죠?
나도 넘어갔잖아.
어, 짧잖아요.
네, 길어요.
이거 못 넘잖아요?
나도 넘어.
음.
예, 잘 들어보세요. 여기를 못 넘었어요.
음.
근데 같은 오행이 많아요. 그러면 이분은 화가 났을 때 소리부터 질러요.
땀만.
예를 들어서 A는 B고 B는 C인데 너는 D를 잘못했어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너는 D야! 이렇게 나오는 거죠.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성격은 다 어디서 나온다? 자기 음양오행, 태어난 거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긴 대로 살고 팔자대로 살고 꼴값하고 이게 진리예요. 꼴값을 해요. 사람들 꼴대로 사고요. 팔자대로 사는 거예요. 팔자 타령하는 거고.
저, 그럼 저는 이거 자수성가는 좀 크게 되나요?
예, 나중에 또 돈 엄청 벌어요.
어? 그래요?
예, 그런데 그때까지 가기 위해서는 지금 기도수행을 많이 하시면 되게 크게 됩니다.
네. 음.
자, 여기 보세요. 일단은 공부 시간이니까 공부를 하시고 크게 돼요.
예.
내 말을 믿으세요. 내 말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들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식신상관은 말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도구예요. 도구, 수단.
어, 보고 싶다.
그러니까 식신상관에 있는 사람들은 돈 버는 재주가 있어요.
어, 음. 어, 이, 이분 괜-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분은 이게 돈 버는 재주가 있는 분이에요.
식상. 그러네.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를 해서 뭐를 해야 된다, 돈을 한다, 이거 잘하세요.
음. 어, 어.
그러니까 머리가 똑똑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영어 수학은 못하지만
그네.
똑똑하신 분이네.
자기 일을 잘하시는 분이에요.
엄청난 재주꾼이시네.
예. 그리고 사람들과도 잘 어울리세요.
음.
잘 어울리시고 비유도 잘 맞추고 그러세요. 전혀 생긴 거나 틀립니다. <laughs> 비유 잘 맞추고.
좋아 보이시는데.
예.
<laughs>
자, 그리고서 뭐, 뭐가 있냐면 편재정재, 이게 돈이거든요. 편재정재가 돈이에요.
현재 경제?
요 선생님은 이게 정편재가 말년에 있어요.
편지 있네. 음.
선생님은 젊었을 때 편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한때 돈을 버셨어요.
아, 그런가?
돈을 벌다가 뒤로 가면은 저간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분은 돈이 말년에 있어요. 그러니까 말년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운이 언제 잘 되고 언제 꺼지냐는 그 운이 있는 거예요. 근데 편재 정재가 너무 없으면 돈과 인연이 약해요. 그리고 여, 남자가 편재 정재가 없다면 여자랑 인연이 약해. 내가 이 편재 정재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 아직도 장가를 못 갔잖아.
아, 왜요? 이게 내년에 하시면 되죠.
아, 상관없죠. 근데 보세요. 편재는 한 방이야. 한 방. 정재는 월급. 딱딱딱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재 편재가 많은 사람은 은행원이나 경리과에 있으면 딱이에요.
많은 사람, 아, 그래요.
많은 돈을 만지고 월급 조금 딱 나와.
아,
<laughs> 많으면 뭐라 했어?
아,
안 좋다 그랬죠?
안 좋다 그랬죠.
그러니까 정재 편재가 많으니까 은행 가서 그냥 수천만 원을 다 만지고 월급 조금 받아. 이러는 게 딱 맞아요.
아, 맞네요.
경리하면서는 수천억, 수백억 딱 하고 결제해주고 이백만 원 딱 하고 백오십만 원 딱 하고 딱 맞아.
나 무조건 많으면 좋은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건 이제 편관 정관인데 이게 여자 대 남자거든요. 그러니까 편관 정관이 너무 많은 여자는 질병이 많아요.
상관이 여자는 남자. 어,
왜냐면 관은 나를 치는 거거든. 그러니까 편관 정관이 많은 사람은 질병에 잘 걸리고요.
음,
스트레스가 많아요.
그죠.
옆에 좀 도와주세요.
음, 어, 여기, 여기.
옆, 옆, 옆에 어딘지 알려주세요.
스트레스가, 네, 스트레스가.
뒤로 넘기세요, 뒤로. 이제. 그러니까 편관 정관이 많은 사람은 요게 이제 조직, 단체 그렇게 되거든요.
조직 단체?
예, 편관이 딱 있는 사람은 약간 군인, 경찰, 개혁, 과실 또는 그냥 깡패. 편관 있는 사람 깡패 기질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재밌다.
예, 여기서 깡패가, 깡패 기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잘 풀리면 군인, 경찰로 해서, 그러니까 편관이 잘 된 사람은 별에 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예. 근데 잘못 다스려진 사람은 그냥
아, 깡패.
깜짝아 된다.
깡패가 되는 거죠.
음,
그치, 나쁜 놈이라고.
편관 딱 이렇게 해서.
그치, 장군의 반대로.
여기 선생님은 정관, 정관, 정관이거든요. 그러니까 편관은 아니에요.
음.
정관은 뭐냐면 이제 공무원 옆에 써는 정관 옆에 공무원.
남자 타시는 분이네. 어,
<laughs>
그러니까 정관 편관이 잘 자리 잡은 사람이 공무원 시험을 해야지, 정관 편관이 없는 사람이 공무원 시험을 하면은 되더라도 승진이 잘 안 돼.
음, 떨어지겠네요.
이게 승진운과도 연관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게 남자야. 어머, 편관 정관이 없네? 그럴 때 어떻게 되냐면, 아, 나는 남자 덕이 작구나. 그럼 어떻게 돼요?
현관 정관 남자라고요?
마음을 비워야 돼.
아, 여자는 남자라 그랬지.
예, 그러니까 마음을 비워야 돼.
아.
왜냐면